안녕하세요. 썸타는 부동산의 권소장입니다. 여러분들 울고 넘는 박달재라고 혹시 아마 들어보신 분들 계실 겁니다. 저도 들어본 적이 있는데요. 그 유래를 살펴봤더니 시집가는 새색시가 친정을 돌아가려 해도 가기가 조금 어려워서 눈물을 쏟는다 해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 박달재가 십 분 거리에 위치한 바로 방학리 마을에 나와 있거든요. 이곳 방학리는요, 구학산 자리에 위치해 있어서요, 어, 예로부터 살기 좋은 고장으로 이름이 난 곳이더라고요. 정말 와서 봤더니 아, 왜 살기 좋은 고장으로 이름이 났나 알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럼 이곳은 어떤 곳인지 저와 함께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주택은요, 자연 속 별장 같은 전원주택이라고 해야 할까요? 앞에 서서 봤더니 정말 또 조망이 일품이에요. 편안한 조망과 함께 자연 속에서 힐링하면서 살 수 있는 별장 느낌의 딱 주택이에요. 그런데 주택만 있는 것도 아니고요. 넉넉한 텃밭까지 있고요. 주차도 네 대 이상 넉넉한 그런 마당도 갖춘 곳입니다. 제가 지금 서 있는 이곳이 주차를 할 수 있는 마당 공간이거든요. 앞쪽에 보시면 하얀 펜스 쳐져 있는 곳으로 들어와서 주차 네 대 이상 넉넉하게 주차하고요. 그리고 돌아서면은 옆쪽으로는 화단 공간과 함께 그 뒤편으로 텃밭이 이루어진 곳입니다. 화단에 봄 되면 또 그렇게 예쁜 꽃들이 알록달록 핀대요. 아, 이해가 됩니다. 그리고 보시면 이 주차장에서 주택으로 들어가는 공간을 구획을 이렇게 놓으셨는데요. 석축을 쌓아 놓으면서 중간중간 꽃들을 심어 두셨습니다. 이 아이들이 봄이 되면은 아주 그냥 만발을 하겠다 싶어요. 그리고 청포도가 익어가는 계절답게 <laughs> 저렇게 조롱조롱 포도도 매달려 있습니다. 마당, 주차장, 넓은 텃밭, 그리고 화단 공간까지 다 갖추고 있어요. 이곳에서 이 석계단을 올라서면 주택 쪽으로 들어가는 길입니다. 이곳에는 또 하얀 울타리에다가 장미를 또 이렇게 넝쿨로 지어 놓으셨는데요. 아, 지금은 칠월이라 장미가 졌지만 오월, 유월쯤 돼서 이 장미가 또 꽃을 피면 꽃 터널을 지나서 내 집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올라서면은요, 주택이 자리를 해 있어요. 주택 앞쪽으로 생활이 굉장히 편리하게 해 놓으셨어요. 이렇게 앞에는요, 디딤돌 사이사이에 미장으로 다 채워두셨고요. 측면으로는 또 전원주택의 느낌이 무신나게 또 우드데크도 깔아 놓으시고요. 뒤편으로는 전체 시멘트 미장해서요, 생활하기 정말 편하게 해 놓으셨어요. 그리고 주택 앞쪽에 이렇게 위에 렉산 데크를 엄청 넓게 해 놓으셨죠. 이 부분이 또 마음에 들더라고요. 저는 렉산을 씌울 때 예쁘게 씌우기가 참 쉽지 않구나라는 생각을 집집마다 가면서 하는데, 오늘 주택은 <laughs> 어쩜 이렇게 또 렉산을 아트라고 해야 할까요? 하나의 예술품처럼 잘 씌워 놓으셨어요.
자, 올라와서 보니까 조망이 보이죠. 전면으로요, 이렇게 백팔십 도 펼쳐진 편안한 조망이 펼쳐집니다. 약간 산 자락 아래에 주택이 위치를 해 있거든요. 그래서 조금 높게 위치를 해서 저 멀리 건너편 산과 함께 그 앞쪽에 아유 뭐 능선 능선 산들과 주택들과 모든 풍경이 펼쳐집니다. 앞에 위치한 테이블에 앉아서 이렇게 넉넉히 있으면 그냥 자연 속에서 오롯이 힐링할 수 있겠다 싶어요. 옆쪽으로는 야외수도 나와 있고요. 텃밭이 우리 주택을 감싼 형태로 되어져 있거든요. 그래서 측면도 쭉 텃밭으로 연결이 되고요. 뭐 농사용 물건들 적재할 수 있게 저렇게 하우스도 한 동 있고, 하우스 옆에 어, 대공 지하수도 하나 파놓으셨어요. 그래서 농사용 농업용수는 지하수를 얼마든지 사용할 수 있고요. 가정에서는 상수도가 또 인입되어 있어서 깨끗한 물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텃밭이 상당히 넓어요. 거의 뭐 오백오십 평가량 정도 되거든요. 제가 서 있는 이곳에서 저기 옥수수 심겨진 곳까지가 거의 다 텃밭이에요. 우리 주인분들 정말 다양하게 심어 놓으신 것 같아요. 뭐 앞쪽에는 고추도 보이고요. 그리고 비닐만 씌워진 공간도 보이고요. 뭐 내가 원하는 먹고 싶은 먹거리는 얼마든지 심을 수 있겠어요. 아유, 다 먹지 못해서 팔아야 할지도 <laughs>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앞쪽에도 역시나 텃밭 공간과 함께 구획을 해놓으면서 석축을 다 쌓아 놓으셨고요. 석축 사이사이 앞쪽으로도 예쁜 꽃들을 다 심어 놓으셔서 화단 공간으로 만들어 두셨어요. 그럼 이제 주택으로 한번 들어가서 주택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택 현관은 전면부 가운데쯤에 위치를 해 있, 있습니다. 깔끔한 화이트톤 외장의 그레이톤의 현관문이에요. 이 열면은요, 와! <laughs> 예쁜 느낌의 아담한 현관이 나옵니다. 약간 연그레이톤의 전, 전면 중문과 우측에 키 큰 신발장도 조금 더 진한 그레이톤, 그리고 바닥 타일은 아이고 거의 아트네요. 너무 예쁜 타일을 바닥에다가 <laughs> 발라두셨습니다. 자, 중문은 삼 연동 슬라이딩으로 되어져 있어요. 열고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들어와서 보니까 느낌이 너무 환해요. 저는 환한 주택 좋거든요. 인테리어를 환하게 마무리를 하셨고요. 햇살도 잘 들어옵니다. 우리 주인분 인테리어 하실 때 신경 많이 쓰신 듯해요. 바닥도 보시면 환한 톤의 마룻바닥에다가요, 벽체를 도장 처리하셨어요. <laughs> 대부분 가보면 벽지 바르는 분들 많으신데요. 도장 처리하셔서 훨씬 더 깔끔하고 느낌이 좀 달라요. 음, 도장 처리하실 때 벽체 색감을 살짝 다르게 하셨어요. 약간의 연그레이, 그리고 보시면 살짝의 민트톤 느낌이 나도록 벽체 처리를 하셨는데 이게 또 싱크대와 잘 어울립니다. <laughs> 그리고 보시면 천장은 전원 느낌에 물씬 나도록 이렇게 삼각 박공지붕 형태대로 루바 목재 시공하였어요.
개방감은 살리고 전면은 또 이렇게 조망이 확 펼쳐집니다. 통큰 유리창으로 시공을 해놓으니까 그냥 소파에 앉아 있으면 앞쪽 전망이 한눈에 들어옵니다. 봄부터 겨울까지 사계절 아름답지 않은 순간이 한순간도 <laughs> 없겠다 싶습니다. 그리고 거실과 연결된 주방 구조로 되어져 있고요. 주방 색깔 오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살짝 민트톤, 그리고 기역자 형태의 앞쪽에 아일랜드 식탁까지 전체 해놓으셨고요. 아, 좌측편으로는 냉장고 두 대 들어올 수 있도록 설계를 하셨어요. 그래서 꼭 디귿자 형태의 주방처럼 주부님들 일하기 동선 편리하도록 해놓으셨습니다. 그래서 아일랜드는 하부에 이렇게 수납 공간도 넉넉하기 때문에 웬만한 주방 물건 많으신 분들도 수납 짱입니다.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렇게 냉장고 두 대 나란히 배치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. 키 큰 장도 있어서 레인지, 밥솥, 기타 물건 다 수납할 수 있어요. 요 뒤편으로는요, 미닫이 문 열면 다용도실로 연결이 됩니다. 다용도실 요렇게 앞에 아, 세탁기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, 여분의 냉장고가 더 있다 하면 이곳에 두실 수도 있고요. 우측편에는 요렇게 장을 짜 놓았기 때문에 선반 활용 잘해서 물건 수납할 수 있고, 전면에 보이는 문으로 해서 다시 마당 쪽 공간으로 출입 가능합니다. 거실 겸 주방, 다용도실 이렇게 살펴보았고요. 일 층에 방이 두 개, 욕실 하나예요. 주실과 작은 방 그리고 욕실 이루어져 있는데 이쪽 편으로 있어요. 보시면 맨 좌측편이 침실방입니다. 침실방에는요, 들어섰더니 어휴, 뭐 붙박이장도 엄청 넉넉하게 해놓았고, 창문도 전면과 측면으로 되어져 있어서 양쪽 창문 열면 환기 잘 되고 바람 잘 들어오는 구조에다가 이렇게 커다란 넉넉한 붙박이장을 <laughs> 시공을 하셨는데 싱크대 색깔과 똑같죠. 대부분 화이트톤이 많은데 저 이 색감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. <laughs> 마음에 듭니다. 방에까지 내부의 전체 벽체를 미장, 아, 도색으로 마감을 하셨고요. 안에는 이렇게 에어컨 벽걸이식 달려져 있습니다. 주실 안방 공간 한번 살펴보았고요. 옆쪽에 조그맣은 또 작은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. 침대 하나 놓으니까 안성맞춤인 방이, 방이에요. <laughs> 전면에 이렇게 창문 배치되어져 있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거실 욕실 공간입니다. 어, 욕실의 바닥에 타일도 너무 색감이 독특하고 예쁘죠. 욕조 놓여져 있고요. 산뜻한 느낌. 벽체는 또 화이트 톤으로 타일 시공 마감하였습니다.
그리고 계단 밑 공간을 또 빼놓을 수 없어서 <laughs> 이 공간도 알뜰살뜰 물건 보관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용을 하고 있으십니다. 오늘 주택 이 층 주택입니다. 그래서 이 계단을 통해서 이 층으로 한번 또 올라가서 이 층 공간은 어떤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층 계단 공간도 아기자기해요. 그리고 중간창에서 들어오는 햇살이 비춰져서 올라가는 느낌이 참 좋습니다. 금방 살펴본 일 층은 전체 면적이 이십사 평이었고요. 이 층은 전체 면적이 십일 평 정도입니다. 올라와 보면 문이 또 세 개가 <laughs> 보입니다. 역시나 방 두 개, 욕실 하나의 구조로 이루어져 있어요. 그런데 계단을 바로 올라오면요, 전면에 이렇게 와, 창이 하나 <laughs> 보이는데 그냥 이 창으로 보이는 저 멀리 또 조망이 한눈에 들어옵니다. 자, 첫 번째 방 먼저 볼까요? 이 방은 이 층의 또 주실입니다. 넓은 방이고요. 어, 전면으로 큰 창을 배치를 해서 앞쪽에 약간의 베란다 공간을 만들어 두셨어요. 그래서 이 공간 활용해서 테이블 놓고 충분히 힐링할 수 있는 쉼터 공간으로 활용을 하거든요. 올라와서 봤더니 전망이 또 훨씬 더 잘 보이죠. 그리고 내 토지의 경계, 뭐, 뭐가 심겨져 있는지 얼마나 자랐는지 훨씬 더 잘 보입니다. 전면, 측면까지 이렇게 비닐 씌워지고 하우스 있는 공간까지가 전체 토지 경계에 속합니다. 음, 이 방도 역시나 벽걸이 에어컨 부착되어져 있고요. 쪼로록 배치된 화분이 너무 예쁩니다. 그럼 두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볼 텐데요. 두 번째 방은 그냥 좀 작은 방이에요. <laughs> 자, 문 열어보면 일 층에서 봤던 그 두 번째 작은 방과 똑같은 공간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네, 이 방은 들어와서 이렇게 보니까요. 전면에 또 이렇게 붙박이 시설이 있어서 안에 물건 수납할 수 있도록 되어져 있습니다. 그럼 세 번째 문을 열면 욕실이겠죠. <laughs> 이 층 욕실입니다. 이 층 욕실은 아, 욕조 없이 이루어져 있고요. 역시나 바닥 타일은 일 층과 마찬가지로 알록달록 <laughs> 예쁜 색깔로 인테리어 마감을 하셨네요. 일, 이 층 전체 둘러보았고요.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고 수도는 주택은 광역상수도가 인입되어져 있으며 오수 정화조 매설되어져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다시 바깥쪽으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택 측면으로 한번 가볼 텐데요. 오백 평 넘는 텃밭이거든요. 우리 주인분 아이고 이거 뭐 할 거 있어요. 할 거 진짜 없어요. 아침 일어나서 잠깐만 밭에 그냥 나가서 후딱 해놓으면 돼요 라고 하시더라고요. <laughs> 오백 평 넘는 땅을 후딱 하면 농사 금방 된대요. <laughs> 걱정 안 하셔도 되시겠어요. 그리고 하우스 한 동 있습니다. 위에 그늘막 씌워 놓았고요. 안쪽에는 농사에 필요한 물품들 보관을 하고 있으십니다. 어, 그래서 뭐 필요한 물품, 물품들은 그대로 다 주시겠다고 하십니다.
약 뿌리는 기계도 보이네요. 비교적 넓습니다. 그리고 대공지하수를 파놓는 모습도 보이고요. 주택 뒤편으로도 이렇게 렉산으로 지붕을 씌워 놓으셨어요. 그래서 어, 이 공간이 그늘도 지고 참 좋다 싶더라고요. 아, 건조기도 하나 보이는데요. 이 건조기도 선물로 주시겠다고 합니다. 바로 옆에 보이는 문은 기름 보일러실입니다. 뒤쪽 공간도 제법 넉넉해요. 그래서 뭐 비 맞지 않게 지붕 씌워져 있으니까 물건들 이곳에 오픈형 창고 스타일로 생각하고 적재두고 보관하시면 됩니다. 지금 보이는 이 문은 다용도실에서 출입할 수 있는 문입니다. 이렇게 주택 내외부 모두 살펴보았습니다. 충북 제천시 백운면 방학리에 위치한 오늘 주택 매매 정보 안내 드리겠습니다. 토지와 건축물 전체 매매 금액은 삼억 칠천만 원입니다. 토지는 전체 두 필지로 생산관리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의 대지 한 필지 면적은 이백육 평으로 육백팔십삼 제곱미터, 그리고 앞쪽 텃밭으로 활용하는 토지는 오백사십팔 점 칠 평으로 일팔일사 제곱미터이며 지목은 과수원입니다. 두 필지 합계 면적은 칠백오십오 평이에요. 건축물은 일반 목구조의 외벽은 스타코 싱글 지붕으로 이루어져 있고요. 지상 이 층의 단독주택으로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일일 사용 승인되었습니다. 일, 이 층 전체 연면적은 삼십오 평으로 일일오 점 구이 제곱미터이며 주택 전면 방향은 서향 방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. 주차 네 대 가능하고요. 입주는 이 개월 기간을 두고 협의할 수 있습니다. 내부에 설치된 에어컨, 그리고 농사에 필요한 물건들, 건조기, 그리고 이곳에 농사용 전기도 인입되어져 있다고 합니다. 박달재 자연휴양림이라고 수령 백 년 이상 된 울창한 소나무와 기암괴석, 그리고 맑고 깨끗한 계곡이 조화를 이루는 자연환경에 조성된 산림욕장이 불과 십 분 거리에 위치한 곳입니다. 그뿐만 아니라 포레스트 리솜 리조트라고 한번 들어보셨을지 모르겠습니다. 자연 속에서 온전히 힐링하면서 스파를 즐길 수 있는 공간이거든요. 이곳도 박달재 휴양림과 마찬가지로 십여 분 거리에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. 이렇게 좋은 관광지가 십 분 거리에 있다는 건 역시나 방학리는 살기 좋은 동네구나를 입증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. 썸맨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